샬롬. 자, 오늘도 변함없이 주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기 위해서 한자리에 모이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저와 함께 이 큐티를 공유하고 또 나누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 무더위 가운데서 건강 잘 지켜 나가길 바라고, 또 영적으로도 우리가 게으르거나 또 나태해지지 않고 우리의 허리를 동이고 늘 긴장하면서 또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그런 우리의 삶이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이게 많은 무더위가 그런 또 시간들이 많다 보면 우리의 몸이 처지기도 하고 또 실적으로 건강이 그리 썩 좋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들이 수분 섭취도 충분히 잘 하시고 또 각자의 어떤 방법과 또 그 대책들을 찾아가면서 건강을 잘 돌보는 것, 그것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몸을 지키는 하나의 귀한 책임이자 또 의무일 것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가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 루틴의 한 방법으로 매일 밤마다 또 우리 함께 하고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면서 우리 선한 도움을 입기 위해서 큐티 진행하겠습니다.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더위 가운데서 하루하루 저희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주의 말씀을 늘 묵상하며 주의 뜻을 깊이 이해하고 그 뜻을 좇아 행하고자 하는 믿음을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매일매일 우리의 순간들이 하나님의 손에 있으며 당신의 또한 뜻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주신 시간, 주신 건강, 주신 가정, 주신 기업, 주신 모든 우리의 삶 온전히 주께 드려지며 주님의 선한 뜻을 이루는 데에 선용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욕망과 욕심대로 악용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남용하지 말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9장 1절부터 우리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27절까지.
저와 함께 말씀을 같이 읽고 또 귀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누가 자기 비용으로 군 복무를 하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열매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떼의 젖을 먹지 않겠느냐? 내가 사람의 예대로 이것을 말하느냐? 율법도 이것을 말하지 아니하느냐? 모세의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시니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라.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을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냐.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자, 오늘은 고린도서 전체를 묵상하는 가운데서 9장 한 장을 읽었습니다. 먼저 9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의 제목은 자유인으로서의 바울의 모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 주삼교재에 있는 내용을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자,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분명 자기 자신이 자유인이지만 그 어떤 것에도 매여져 있지 않는, 다시 말하면 율법에도 매이지 않고 그 어떤 것에도 매이지 않는 자유인이지만 그 자유를 전부 사용하지 않는 모범이 무엇인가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자신이 사도로서의 권한을 사용하지 않고 일을 하면서 복음 전함을 예로 보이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 스스로가 돈을 벌어가면서 그 소득을 얻은 가지고 복음 전파하는 사역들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구약의 율법을 통해서 사람이 일을 하고 사례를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한 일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자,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이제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예수가 생명의 주요, 예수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모든 삶과 그리고 장차 다시 오실 주님으로서 역사하심을 그는 믿고 그는 영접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그는 율법 아래에 행하거나 율법에 얽매일 필요가 없는 진정한 자유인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주님으로부터 사도로 이제 임명되어지고 그 사도권을 가지고 예수의 행하심, 예수의 십자가의 죽으심, 그의 부활하심을 증거하는 분명한 사도의 권한을 그는 가진 자입니다. 그러나 그는 사도로서의 권한을 함부로 그는 남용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 일을 행하면서 그는 교회를 통해서 어떤 사례를 받아가며 자기 자신이 그 전도 사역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것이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왜냐? 구약에도 보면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다시 하면 들에서 곡식을 밟아가면서 일을 하는 소도 일을 한 대가로 주인으로 하여금 먹을 것을 얻어먹으면서 건강을 챙기면서 그가 지금 소가 일을 했습니다. 정당한 대가를 받으면서 일했단 말이에요. 하물며 사도들이 주께서 보내심을 명령하여 그 사역을 감당하는 동안 육체적인 또 이 세상의 삶을 살면서 필요한 것들을 쓰면 전도 사역을 하면서 필요한 물질적인 도움을 받는 것, 사례를 받는 것 전혀 문제될 것이 없다. 이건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다. 그런 권리 있는 것이 합당하다. 그렇지만 나는 그런 권리마저도 다 포기했다. 자, 그것을 한 이제 뭐 여기 본문에 나와 있지 않지만 그 분명한 이유가 뭐냐면 혹시나 이 바울 사도가 그렇게 일을 할 때에 혹시 하나의 돈벌이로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오해를 빚고 또 이 복음 증거에 방해가 될까봐 그는 스스로가 그런 권리를 다 포기하고 직접 자기가 천막을 짓고 또 생업을 이어가면서 이 전도 사역을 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보면 이 바울은 얼마든지 자신의 그 권리가 있었지만 혹여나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오해의 소지가 있을 법하거나 혹시 오해를 하여 그 복음 자체마저 의심할까 봐 그 모든 것을 다 포기했다라는 것이 오늘 9장 전체의 내용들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내가 얼마든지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이 세상을 살면서 내가 정상적인 이런 일도 할 수 있고 이것이 분명한 내 권리이고 도덕적, 윤리적, 종교적으로 봐도 아무런 문제가 될 소지가 없지만 그 어떤 행위를 함을 통해서 그 어떤 조건적인 삶을 통해서 혹시 그리스도인들이 전하는 예수님, 또 우리들이 전하고 있는 이 복음이 오해를 사게 되고 혹시 거침돌이 될 만한 그런 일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얼마든지 내가 이것을 행하면 사회적으로 누구에게 비난받거나 또 국가적으로 법적인 부분에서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내가 했을 때에 혹시나 내 주위 사람이, 나와 관계된 사람이 그러한 부정적인 시각이랄지 조금이라도 오해를 빚은 말이 있으면 과감하게 우리가 그런 것들을 포기할 수 있어야 되고 때로는 그 권리를 우리가 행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더 유익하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사도 바울이 전체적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11절에서 18절도 마찬가지예요. 복음 전파를 위한 권리의 희생이. 그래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물질적 보상을 요구하지 않는 이유는 복음 전파에 장애가 되지 않기 위함임을 여러 가지 예를 들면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15절은 뭐라고 하냐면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괜히 내가 당신들한테 사례를 받으면서 그 무언가를 보상을 받으면서 내가 이 전도 사역을 하다가 오해를 사느니 아예 내가 그냥 배고파서 굶어서 내가 죽을지언정 내 자랑하는 것, 그게 뭡니까? 예수님이시고 예수의 십자가 복음 아니겠습니까? 그 복음이, 그 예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 놀라운 그 구원의 은혜들이 헛된 대로 괜히 쓸데없는 오해를 빚어가지고 비난받고 또 사람들에게 욕을 돌리는 그런 일이 없게 하기 위해서 나는 아예 굶어 죽을지언정 나는 그런 행위는 하지 않겠다. 그리고 16절에 보면 내가 이렇게 차라리 죽을지언정, 내가 굶어 죽을지언정 이렇게 내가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는 필연적이고 부득이한 이유가 뭐냐? 그건 내 욕심도 아니고 내 의지도 아니고 이건 전적으로 뭐다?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서 나로 하여금 복음을 전하도록 그렇게 나를 만들었다. 내가 이것을 하지 아니하면 나는 분명 주께로부터 화가 있을 것이다. 자신의 어떤 그 복음 전파자로서의 그 사명의식이 분명합니다. 뭐 오늘날 요즘에 우리 이제 신학교에 학생들이 뭐 우리 전체적인 우리 한국 사회의 구조이지만 특별히 우리 지금 뭐 개신교뿐만 아니고 또 지금 천주교도 심지어는 뭐 불교도 다음 세대에게 뭔가를 가르칠 리더 역할을 할 만한 그런 자원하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꽤 오래전에 이야기한 적도 있지만 제가 다녔던 저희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내에 지금 정원도 거의 채우기 어려울 만큼 심각한 상태에 이르렀다는 소식을 저도 몇 번 들었습니다.
아마 내년에 가면 더 심각한 상황이 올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1992년도에 제가 이제 신학대학원을 아마 제가 입학한 것 같은데, 그때만 해도 저희 대학원에 이제 들어가려면 굉장히 경쟁률이 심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정원을 채우기조차 어려울 정도였어요. 자, 그런 상황을 보면, 야, 이 사명자를 찾기가 참 어려워졌구나. 우리 한국교회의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정말 목숨을 걸고 생명을 걸고 복음을 증거하고 그 말씀을 배워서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점점 줄어가고 있다는 사실. 물론 숫자가 꼭 중요한 건 아니겠지만 그러나 그렇게 무시할 만한 일은 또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정말 부득불, 정말 내가 사명을 갖고 내가 예수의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해야만 해야 된다는, 그렇지 않으면 내가 화를 당한다고 하는 그런 사명자 분명히 필요합니다. 근데 그것은 뭐 신학자들만 아니면 또 뭐 목회자만의 국한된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날도 교회 안에서 뭐 각자의 파트에서 또 속한 어떤 그 여전도회, 남전도회, 어떤 속회 여러 곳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 또 집사 직분을 갖고 또 장로의 직분, 권사의 직분, 다양한 직분을 가지고 섬기는 사람들. 내가 이 일을 하지 아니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철저한 그 하나님의 부르심, 그 부름의 상황을 위해서 정말 죽기까지 뭔가 순종하고 충성하겠다고 하는 그런 사명자 얼마나 있을까? 아마 뭐 저뿐만 아니고 모든 사역자들이 고민하는 내용이지만 연말만 되면 교회에 필요한 일꾼들을 세우는데 심각한 어려움을 겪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단순히 이것을 어떤 목회자에게만 해당되는 본문으로 보기보다는 이것을 좀 더 우리가 광의적으로 좀 더 폭넓게 본다면 정말 복음 전파를 위해서 복음을 증거하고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뭔가 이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양육하는 이러한 일들에 헌신되어지고 정말 부득불 할 일임을 반드시 확신하고 이 콜링, 소명의식을 분명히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선한 일꾼들, 선한 청지기들이 많이 세워져야 되겠다. 그 사람이 바로 제가 돼야 되고 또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누가 할 일이 아니고 나부터, 나 자신부터 내가 속한 가정 내에서, 내가 속한 교회 공동체 내에서, 그리고 내가 오늘도 어떤 사업장이든 내가 직장이든 그 안에서 내가 복음을 증거하고 그 복음의 능력을 증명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데 내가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그 무엇을 포기하더라도, 내가 어떤 것을 내가 잃어버리더라도 사도 바울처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내 자랑하는 것이 헛된 대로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 나는 그 모든 권리도 내 모든 어떤 유익함도 내가 다 저버리고 다 포기하고 난 전적으로 주를 위해서, 주의 복음을 위해서, 주의 복음이 정말 선하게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면 나는 전적으로 내가 헌신하리라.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좀 일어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9절에서 27절도 복음 전파를 위해 절제하는 바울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은 자유를 포기함으로 더 많은 사람을 구원하고자 함을 밝혀요. 그래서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처럼, 이방인에게는 이방인처럼, 연약한 자에게는 연약한 자처럼 다양한 방식을 통해서 접근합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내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환경미화원이면 환경미화원에 맞춰서, 또 공무원이면 공무원 어떤 그런 계통의 사람에 맞추어서, 또 지식층이면 지식층에 맞게끔 나름대로 그 다양한 계층, 다양한 사람들에게 내가 그것이 윤리적, 도덕적, 아니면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 이상, 내가 종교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 이상 그 사람들처럼, 다시 말하면 눈높이에 맞게끔 내가 삶의 자세를 취하면서 내 생각을 낮추고 때로는 내 생각을 높이면서 그렇게 복음을 증거하고자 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모든 것은 절제, 절제. 내가 이만큼 누릴 수 있지만 절제하고 이만큼 가고, 내가 이만큼 할 수 있지만 이만큼 하고, 그래서 내가 가장 복음을 전하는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살아계심, 그 십자가 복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증거하는데 유익함을 얻기 위해서는 내가 무엇을 절제해야 되는가?
내가 이 사람에게는 어떻게 내가 대해야 되며 어떤 행동을 취해야 되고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 우리가 잘 고민하면서 생각하면서 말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냥 아무 말이나 막 내뱉는 게 아니에요. 우리도 뭐 그러잖아요. 어린이집 교사이면 어린이집 교사로서 어린이에게 맞는 단어를 사용하고 그 아이의 삶에 맞게끔 들어가서 아이를 가르치잖아요. 또 청소년들을 상대할 때는 청소년들에게 맞는 단어를 사용하고 그들의 어떤 문화, 그들의 어떤 삶의 방식들을 잘 배워서 그들에게 맞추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돼요. 또 중장년층이면 중장년층에 맞는 단어들, 그들의 문화를 우리가 이해하고 그 문화 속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또 노년층이면 저도 이제 우리 요양원에서 어르신들을 만나고 있지만 우리 어르신들의 세대의 어떤 삶의 방식들, 그들이 사용했던 언어들, 그 생각들을 많이 우리가 이해하려고 하고 또 연구하고 그러면서 복음을 심어서 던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노인에게 맞는 설교를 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자, 이러한 것들의 어떤 절제, 또 그러한 노력들이 이 바울의 이 선교사에게 오면 굉장히 많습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그는 거기에 맞게끔 철저하게 복음 전도자로서의 그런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렇게 살아갈 수 바라고요. 마지막 부분은 우리 24절부터 너무도 많이 배웠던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이 사명을 잘 감당하면 정신을 차리고 내가 누구인지, 내가 전하는 복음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끝까지 다름질하고 열심히 싸우게 되면 마지막 날에는 썩지 아니할 관, 썩지 아니할 것을 반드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뭐라고요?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으로써. 내 몸을 내 쳐야 돼. 그래야 혹시나 남들한테는 복음을 열심히 증거하고 전파한 후에 자신은 영적으로 돌보지 못해서 내 삶을 제대로 쳐서 복종시키지 못함으로 어떻게 돼요? 자신은 버림이 되는 거예요. 이건 정말 상상하기도 싫은 일이에요. 그런 사람 있잖아요. 남들은 열심히 가르쳐요. 남들에게는 막 좋은 말을 너무 많이 해요. 근데 자신은 전혀 엉뚱한 삶을 살고 있고 자신은 돌아보지 않아요.
그런 사람들이 종종 보여요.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들 뭐라고 하냐? 너나 잘하세요 그러잖아요. 자기 자신의 영적인 상태, 자신의 삶은 지금 엉망진창이면서 전혀 처복종하지 않고 늘 교만하고 자기 멋대로 살면서 늘 누구를 만나면 예수 믿으세요? 뭐 어떻게 사세요? 저렇게 사세요? 그 말로만 살아가는, 심지어 말로 먹고 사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남의 이야기 듣지 말고 우리 자신들에게 잘 적용하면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바울 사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로 자신에게 있는 자유의 삶, 또 자신에게 있는 권리, 그것들을 예수를 증거하고 복음을 전파함에 있어서 혹여나 오해의 소지가 있거나 거침들 되면 그는 더 이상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았고 모든 것을 포기했습니다. 끝까지 상을 바라보고 주를 위해서 자신을 쳐 복종시키면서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것이 또한 주님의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다 내버리고 내려놓으시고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그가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복음을 위해서, 주의 영광 위해서 그 모든 것 포기할 줄도 알고 자신을 쳐 복종시키면서 마지막 날에 버림되지 아니하고 썩지 아니하는 면류관, 썩지 아니하는 그 영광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